할렐루야. 오늘의 큐티인 시작합니다. 자, 아직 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읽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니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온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자, 예수를 따르려는 자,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인성을 가지고 오신 우리 주님, 모든 위협에도 병을 다 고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과연 우리는 어느 위치에 서야 할까요? 손 마른 자를 고치시며 안식일의 주인은 나다라고 말씀하심은 종교적인 바리새인들이 보기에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잘못된 믿음을 가짐에 참 진리가 오신, 참 진리 되신 예수님이 오시니 예수를 죽이려고 의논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영혼의 구원자 되시기 때문에 쫓겠다, 따라가겠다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라고 생각하기는 아직 어려울 것입니다. 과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주님은 왜 어떠한 모든 죽임의 위협에 처하면서까지도 병을 다 고치시며 그렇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며 인내하심에 이르면서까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한 그것이죠. 우리가 이 예수님의 자리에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이러한 예수님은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습니까? 십육 절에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아니함이죠. 모든 불치병을 고치는 예수님을 지금이라도 당장 자기들의 임금을 삼으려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임금되었다고 한다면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이 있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말씀에서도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말씀하고 있지요. 분명한 사명, 영혼의 구원을 위한 그 십자가의 길을 한시도 잃어버리지 잊어버리지 않으신 우리 주님, 우리 또한 그래야 할 것입니다. 모든 죽음의 유혹 가운데서도 병고침의 사역, 연약한 자를 돕는 일을 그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이 길을 갈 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려고 혹여나 애쓰고 계시지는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일에 예수 이름만 나타나면 안 되는 것입니까? 거기에 내 이름이 올라야 하는 것입니까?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님의 사람들 되었습니다. 십팔 절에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택한 종이요 마음에 기뻐하는 바 사랑하는 자라고 성령의 기름 부음받은 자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요. 우리 예수님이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직 십자가의 길, 고난, 죽음과 부활의 사명을 통하여만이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은 온전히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것, 나타내지 않는 것은 우리의 예수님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습니다. 나를 나타내기보다 예수를 나타내는 것이, 내 이름을 높이는 것보다 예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복음의 흔적을 남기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며 다투지도 아니하시고 들레다 크라우고자라고 하는, 부르짖다, 야단스럽게 떠들다 하는 이런 모습으로 나아가지 아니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오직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이러할 정도로 겸손함으로 온유하심으로 나아가실 뿐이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말에 있지 아니하고 행함에 있다 하는 것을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삶으로 행동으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또한 상한 갈대와 같은 연약한 자를 꺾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한 줄기 빛도 소망도 없는 인생과 같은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저라면 상한 갈대를 꺾을 것 같습니다. 꺼져가는 심지도 그냥 꺼지도록 그렇게 내버려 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아니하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영혼을 위하여 기다려주고 또 기다려주고 인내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느 때까지요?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우리 주님은 사실 이미 죽음을 정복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사람들이 옆에 있습니까? 누구도 그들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나도 그들을 바라보기를 이제 그만하고 싶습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눈길이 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길 또한 그들을 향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택한 종이요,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요, 사랑하는 자요, 성령의 선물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자리에, 예수님과의 말씀과의 동행함의 그 자리에서 복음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오늘도 온유함으로, 겸손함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신 그 주님처럼, 예수님처럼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나타내는 예수의 사랑을 전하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